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오늘은 인수가 낮고 월세 수익 좋고 올 리모델링한 건물을 소개하려고 모처럼 봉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당 건물은 원룸과 투룸으로 이루어진 건물로 만실로 운영 중이며, 힘든 시기에 월세가 나오는 건물을 가지고 있으면 든든한 배경이 되는 건물입니다. 소액으로 투자하여 월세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물이며, 구미대학교와의 거리도 가깝고 임대수요 좋은 봉곡동입니다. 인근으로 법원도 있고 구미 시청까지 10분대에 갈 수 있는 거리이며, 북구미 IC와도 가까워 시외권 이동도 용이한 지역이며 수요자가 너무 좋은 지역입니다. 건물 상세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면적 90.3평, 건물 면적 154.8평, 준공일자 2004년 10월 27일, 주차대수 6대고요. 도로는 동 8m 접해 있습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원룸 7가구, 투룸 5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총 12가구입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은 원룸 3가구, 투룸 1가구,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은 원룸 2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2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6억 8천만원, 융자 2억 7천만원, 보증금 3억 7,800만원, 인수가가 3,200만원입니다. 현 월세가 375만원 나오는 건물로 이자 공제 후에 월 247만원 나오고 수익률은 92%나 넘게 나오는 건물입니다. 당 건물 올 리모델링하여 만실로 운영 중이며 어려운 시기에 소액 투자로 생활비에 보탬이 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월세 수익을 볼 수 있고 노후 준비로도 최상의 건물입니다. 당 건물은 방 내부 영상은 만실로 인하여 촬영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현재 구미권에 타지역 분들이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3년에 구미권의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됨으로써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미권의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많습니다. 5차 산업단지가 완료되어 대기업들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대구, 경북 신공항이 구미와 가까워 인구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판단되므로 현재 가격이 최저점에 있으므로 현 시점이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빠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위치 좋고 가격 낮고 수익 좋은 빌딩 상가 건물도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매매 물건 접수받고 있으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